리바운드에 대한 준비가 돼 있었고요. 좋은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외곽으로 열었고요. 왼쪽에서 석점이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윤예빈 선수입니다.
네. 윤예빈
김한별, 김보미에게 한 템포 빠른 슛을 성공시키는 김보미였습니다.
네. 사실 이런 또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한채진 인사이드 과감하게 몰고 들어가서 파울까지 얻어낸 한채진입니다.
아하, 네.
이어받았습니다. 이경은과 매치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화려한 피벗이 나왔고요.
네.
middle shot, middle range에서 슛까지 성공시키는 이주연이었습니다.
좋아요.
혜윤. 오른쪽 사이드가 열렸습니다. 오른쪽 김보미의 석점이 빨려 들어갑니다.
아, 네. 좋아요.
김보미 아주 빈 공간을 잘 찾아냈네요.
그렇죠.
반대편 길게 봤습니다. 박하나 우중간에 석점 정확합니다.
아, 네.
박하나가 오늘 첫 번째 석점을 터뜨리는군요.
네. 역시나 삼성생명.
썼습니다. 신한은행은 우중간 우중간에 던졌습니다.
아, 네.
어, 이게 들어가는군요. 약간 쫓기면서 던진 슛 정면에 석점 약간 길게 나오는군요. 한채진 리바운드 따냈고 바로 슛으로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아주 좋은 플레이가 나왔네요.
그렇죠.
지금은.
뭐 적극성이 특별히 없었기 때문에 김한별 선수 약간 수비 위치가 좋지 않았고요.
아하. 삼성생명은 오늘 이런 자르고 들어가는군요. 김한별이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왼쪽 사이드 빠르게 석점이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상대 턴오버에 이어는 석점까지 성공시키는 삼성생명이었습니다.
그렇죠. 삼성
바운스 패스 이경은에게, 아, 지금은 아주 좋은 패스가 나왔네요.
좋아요. 네. 그렇죠. 모처럼 뭐 볼 없는 선수의 음
김단비 정면에 석점 시도합니다. 이게 빨려 들어가는군요.
아, 네.
유승희의 석점이 나왔습니다. 볼을 이어받았습니다. 한채진 인사이드로 투입을 합니다. 김단비 밀고 들어갑니다. 정면 점프슛 뱅크 샷을 성공시키는 김단비입니다.
어, 네.
움직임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 다시 한 점 차, 가로채기까지 성공하는 김단비, 김단비, 김단비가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 역전에 성공을 하는 신한은행입니다.
네. 어.
오늘은 두 선수를 한꺼번에 기용하는 경우를 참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슛이 들어가는군요.
아, 네.
어려울 때 어쨌든 김단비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사십 대 삼십구입니다. 아, 가로채기 성공을 합니다. 공격권 삼성생명입니다. 김단비가 몰고 들어갑니다. 김한별에게. 자, 골밑 연결, 인사이드 reverse 레이업 성공시키는 박하나입니다.
아, 네. 그래도 김한별 선수가 들어온 건 아니었는데 좀 메이드가 잘 되지 않고 있는 외곽슛입니다.
우중간 박하나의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이제 박하나의 석점입니다. 달아나는 삼성생명, 한엄지 인사이드 볼을 빼앗겼습니다.
아,
박하나에게, 박하나 인사이드 공격, 박하나 연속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역시
반대편 길게 배혜윤이 잡았습니다. 인사이드 투입해줍니다.
좋아요.
김단비가 마무리합니다. 좋은 패스였습니다.
그렇죠. 배윤 선수가 지금도 약간 바깥쪽으로 나와서
으로 열어줍니다. 왼쪽 사이드 한채진의 석점이 짧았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를 가져가는 김단비. 정면에 석점, 석점이 들어가는군요.
네, 들어갔어요.
이경은입니다.
그렇죠.
역 김한별, 김한별의 석점을 시도합니다. 박하나가 리바운드를 잡아서 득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아, 네.
오늘 박하나의 움직임이 아주 좋.
신한은행의 공격, 김단비가 과감하게 인사이드 몰고 들어가서 득점을 합니다.
아, 좋아요.
협의되어 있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오! 또다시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필요할 때 이겨온 선
역시 출중하기 때문에 이 부분 살려줘야 합니다.
박하나의 석점에 빨려 들어갑니다.
네.
그러나 삼성생명에는 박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중간 오!
아, 네.
들어가는군요. 연속 석점이 터져나오고 있는 신한은행입니다.
김아름.
공격권은 신한은행입니다. 김단비에게, 김단비 직접 올라갑니다.
아, 네.
김단비가 마무리합니다.
전 트랜지션을 좀 빠르게 가.
박하나 반대편을 봤습니다. 김보미 왼쪽 사이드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어, 네.
지금 박하나가 잘 찔러줬어요.
그렇죠. 박하나 선수 가져가고 있습니다.
음. 자, 정면 어, 들어갔습니다. 아주 과감하게 올라갔고 최지선 선수가 득점을 마무리했습니다.
어우, 네.
하나 정면. 자, 정면에서 배혜윤 선수가 이, 이 부근에서는 뭐 그대로 흘려보내는군요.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칠십팔 대 육십삼으로 삼성생명이 오늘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뭐 역시 연패 탈출을 하지 않, 어, 하기 위해서 보여줬던 양 팀의 두 경기였고요. 삼성생명은 후반에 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면서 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오늘 삼성생명 승리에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 박하나 선수 오늘 외곽 지원이 아주 대단했었는데 오늘 엠브이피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하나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일단 승리에 대한 소감부터 좀 들어볼까요?
어, 오늘 경기랑 이제 내일 모- 어, 이틀 뒤에 있는 하나은행 경기가 저희한테 또 조금 중요한 경기였는데 오늘 승리를 해서 네, 좋아요.
좀 오랜만에 인터뷰에서 긴장한 모습이 <laughs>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또 오랜만에 어떻게 보면 두 자리, 어, 이십 점 이상의 득점을 해줬잖아요.
네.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고 나왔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특별히 뭐 득점을 신경 쓴 건 아니었는데 저희가 그 통계 기록상 삼 점 슛이 가장 최하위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이나 저나 예빈이나 좀 외곽에서 저희가 좀 분발해야 된다고 저희끼리 얘기를 했었고 조금 더 집중을 했었는데 네, 잘 됐던 것 같아요.
박하나 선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팀 삼 점 이 성공률 그리고 개수도 삼성생명이 여섯 개 구단 가운데 가장 적은데 오늘부로 이제 그 기록이 좀 바뀔 수가 있을까요? 박하나 선수가 살아나면서?
어, 뭐 저뿐만 아니라 뭐 외곽 좋은 보면이도 있고 이제 예빈이도 조금씩 감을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기존의 삼성생명은 약간 인사이드에 치중된 공격들을 좀 많이 펼쳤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laughs>
네, 맞아요. 어쨌든 저희는 한별 언니랑 혜윤 언니가 인사이드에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부분을 살리면서 그리고 언니들이 또 어시스트를 또 잘 하기 때문에 저희가 잘 움직여서 좀 받아먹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언니들 찬스 났을 때 저희가 그 타이밍 맞춰서 패스 넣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지난 시즌은 사실은 부상으로 인해서 거의 출전하지를 못했고 올 시즌도 몸 상태가 지금 아주 완전치는 못하고 들어오는데 현재 몸 상태는 정확하게 어떻습니까?
어, 뭐 이게 항상 <laughs> 질- 질문을 받으면은 뭐 정말 개- 뭐 좋아요, 뭐 아니면 안 좋아요, 뭐 이렇게 말하기가 되게 애매한데 정말 좋지도 않고 정말 안 좋지도 않고 예, 경기 뛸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음.
좀 오늘 플레이 면에서 봤을 때는 사실 몸 상태가 좋다라고 느껴질 만큼 뭔가 좀 활발한 모습이 있기는 했거든요.
음, 네.
좀 그런 부분에 많이 좀 신경을 쓰고 경기를 풀어가는지 본인이 느꼈는지 네, 궁금합니다.
어, 아무, 어, 뭐, 어, 좋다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보다는 무릎 상태가 조금 괜찮으면은 제가 좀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해요. 저희가 어쨌든 인사이드로 많이 몰리기 때문에 저희가 움직임을 많이 가져야 안에서 찬스가 나기 때문에 네, 괜찮은 날은 최대한 많이 활발하게 <laughs> 움직이려고 합니다.
네. 어, 오늘 사실은 삼성생명의 최근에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이 팬들도 오늘 경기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컸었고 오늘 경기 승리에 대해서도 굉장히 팬들이 함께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팬들에 대한 뭐 얘기 한마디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음, 네. 어, 관중으로 풀린 지 뭐 한 두 경기 만에 또 무관중이 돼서 굉장히 경기장에 오면 더 추운 <laughs> 느낌이 들어요. 이제 관중이 없다 보니까 좀 썰렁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어쨌든 저희는 또 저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하다 보면 또 이제 코로나가 이제 좀 잠잠해지고 하면 다시 팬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또 저희 자리에 최선을 다하고 팬분들도 그래도 경기장에 오시지 못하지만 어, 중계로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 오늘 인터뷰 아주 좋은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